야, 그냥 해, 보자.
아, 뭘. 뭘 해봐. 영화?
어.
너 영화 진짜 쉽게 본다.
아니, 쉽게 보는 게 아니라 우린 너무 어렵게만 보잖아. 아예 시작조차 안 하잖아.
아니, 그게 준비가 덜 됐으니까 그렇지. 카메라도 없고, 조명도 없고, 스태프도 없어.
그 준비는 도대체 언제 되는 건데? 우리 지금 6개월째 계속 준비만 하는 중이야. 계속 머릿속으로만 찍고 있다고. 그리고 뭐 정 안 되면 이거 스마트폰으로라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무슨 브이로그 찍냐? 야, 그리고 머릿속으로 찍어보는 게 중요할 수도 있지. 이 생각이 정리돼야 뭘 하든 제대로 나오는 거지.
그렇게 계속 생각만 하다 보면 1년 훌쩍 지나가 있을걸? 지금도 우리 찍자고 한 지 벌써 6개월이나 지났어.
야, 그럼 뭐 막 찍자는 거야? 결과물이 엉망이어도 상관없나 보네.
그래, 결과물 중요하지. 근데 우리가 이 영화라는 걸 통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 무슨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지가 더 중요하다고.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는 뭐 더 고민할 게 없잖아. 우리한테는 이야기가 있잖아. 그리고 나는 요즘에 이런 생각도 들어. 어쩌면 우리가 이 영화 준비하고 있다는 말 속으로 계속 도망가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
그건 좀 심했다.
아니, 너한테만 하는 얘기는 아니고 나도 포함해서. 나도 무서우니까 계속 아이디어만 뱅뱅 돌렸잖아.
나는 우리가 처음 얘기한 그 퀄리티, 그 감정, 그 최소한의 결을 구현해내고 싶어. 그냥 막 찍는 게 아니라 어떤 영화를 찍는지가 중요하니까.
그래, 중요하지. 근데 결국엔 아무것도 안 찍어내면은 네가 말했던 그 결과, 감정, 퀄리티 그런 거 아무 의미 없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일단 찍어야 된다고. 일단은 해보면 할 수 있게 될 거야.
담배 하나 피자.
야, 근데 꼭 지금 해야만 해? 이 타이밍에?
그게 지금 무슨 말인데?
아니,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할 만큼 급한 건 없잖아. 뭐 시기나 타이밍 같은 건 생각 안 해?
아니, 그러니까 그 타이밍이라는 게 우리가 지금 그것 때문에 계속 미뤄지고 있는 거 아니야. 야, 그 나중에라는 말이 제일 무섭더라.
나는 조금 더 좋은 환경에서 조금이라도 퀄리티가 보장된 상태에서 찍고 싶어.
그 좋은 환경 기다리다가 있잖아. 결국 아무것도 못 찍게 될 수도 있어. 야, 그러면 <laughs> 결국에 잊어버리는 거야. 우리 처음 모일 때 했던 그 생각들.
준비가 부족하면 준호야, 남는 게 실망뿐일 수도 있다.
최소한 후회는 안 남겠지. 아, 나는 그냥 있잖아. 일단 해보고 실망하는 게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시간만 흘려보내는 것보단 나아.
아니, 너 진짜 실망 안 할 자신이 있냐? 난 자신 없어. 아, 솔직히 겁도 나. 기껏 찍었는데 아무 반응도 없으면 어떡하냐.
아니, 뭘 찍어내본 적도 없는데 무슨 반응. 야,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존재하는지도 몰라. 아, 일단 뭐라도 찍어내 봐야 반응이든 무반응이든 있는 거 아니냐.
아, 몰라. 아니, 난 너하고 달라서 그런지 모든 걸 다 이겨내고 저돌적으로 나아갈 용기나 배짱 같은 게 없어. 난 원래 이런 사람인가 봐.
아니, 내가 그리고 우리가 이 모양인데 제대로 찍을 수나 있겠냐?
아, 그냥 해보자.
Swimming at your trying inside, trying to make tongue go. Are you scared is biting? 'Cause everything is starting to love's a take house you. It's only the sunset. You've been out tired, taking me sound alive. And when you want it down, thing with every card. It taints my life and the lesson tops around, and no clouds are winning day. You keep the sky. It don't wanna take right now, and I wanna be right today.
그래, 해보자.
And maybe I'll be lost now. Isn't really and no, and if it used to taint my stuff from morning is
그래, 해보는 거지 뭐. 이씨.
surface than the stranger so just don't even know you are. And you owe something. You've been my heart up, taking you sound. And when you wanna do, you feel every cut.
그래,
It takes my
해보자.
and no one talks around, and no thoughts are letting me down. You keep the sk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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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해보자며 저 해봐.
재밌냐?
아, 해,보자.
그래, 해봐. 어, 해,보자. 어.
해,보자!
야,
You take my
좋다. 그래. 일단 go.
나는 그냥 해보자는 거야, 지금.
and the warmth and
해,보자고.
말을 좀 제대로 해야 돼. 해,보자. 해,보자.
아니, 그냥 해,보자고, 지금.
해,보자. 해, 이, 모음, 이어.
해,보자고.
해,보자.
오케이.
Go on, it's all I know. I don't wanna be late now. Maybe I'll be lost in love. If it's my in the lost and thoughts alone, no times when tinted the sky. Won't go on, it's all I know. We don't wanna do up and no. And maybe I'll get lost some more.